아, 나 상민이는 오늘 생일날을 맞아서 드디어 이렇게 엄마 도움 받아서 이렇게 치킨을 먹게 됐네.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역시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생일 선물도 이렇게 받아놨지.
사랑한단 말을 못해서 미안해.
생일 선물도 받았지?
고맙다는 말도 못해서 떠날까봐 눈물만 흘러가.
이렇게 오늘 엄마 덕분에 이거 맞지? 생일이라서 치킨도 먹었지. 치킨도 먹게 됐지.
이걸 고백하건대 내 머리 두고 예매히 나를 떠나가지 마.
끝났어 이제 나로선 끝났어 끝났어. 응? 역시 절대로 장민이 아빠는 별로 도움이 안 된다니까.
그래도 나는 거야. 이제 돌아와 날 좀 안아줘. 나 없이 견딜 수 없어.
난 이렇게 먹다만 처음 새우를 먹게 됐고, 거기다 보너스로 난 상민이는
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참이슬도 사놨고 끝났어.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아까는 도시락엔 처음도 먹었고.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엄마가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오늘 나 상민이 생일이었다는 걸 뒤늦게 아셨나 보네.
정신이 나갔었나봐. 살며시 안아주고 싶어. 살며시 입 맞추고 싶어. 그대 품에서 나 잠들고 싶어.
잘 잡니까?
예예예. 뚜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
이제 난 이제 20개는 이 선물, 이거 스톤 거도 선물 받았지?
눈물만 정신이 나갔었나봐.
오늘 엄마 덕분에 이렇게 치킨도 먹게 됐지? 끝났어. 상혁이 형한테 파악하고 있었나 보네. 내가 엄마가 치킨 사주기로 했다는 걸 상혁이 형한테 알고 있었나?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래서 내가 딱 전화 받고 맞다고 그랬어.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난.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장민이 아빠는 절대 이거 한 마리도 안 줄 거야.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후회해도 늦었단 걸 알아. 슬퍼해도 이제 모두 소용없단 걸. 바람이 불어오면 내 맘은 시려와도 널 다시는 볼 수 없니.
저렇게 왜 아빠는 아무런 도움이 안 준다니까.
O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그래요 돌아와. 날 꽉 안아줘. 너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사랑한단 말을 못했어. 미안해서 고맙다는 말도 못했어.
장윤이 아빠는 저렇게 도움이 안 된다니까.
떠날까봐 나 숨이 마이걸 마이걸. 오늘 밤 너 때문에 잠 못 이루고 yeah. 우리 나를 떠나가지 마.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남편도 있고 참이슬도 있고 하니까.
그래요 돌아와. 날 꽉 안아줘. 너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장윤이 아빠는 역시 저럴 땐 아무런 도움이 안 돼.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이렇게 선물도 받고 치킨도 먹게 됐고 소원성취했네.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살며시 안아주고 싶어. 날 주고 싶어. 그대의
저럴 땐 역시 장윤이 아빠는 아무런 도움을 안 준다니까.
주고 싶어. 예예예.
응.
뚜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
응, 응, 응.
그때 정말로 정신이 나갔었나봐.
아, 드디어 이렇게 엄마 덕분에 생일 메뉴로 이렇게 치킨도 먹게 됐고,
정신이 나갔었나봐.
어제 이렇게 외숙모 덕분에 생일 선물로 이 스탬프도 받고 끝났어, 끝났어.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이제 나 상민이는 아무 걱정 없어.
정말 미안해. 눈물만 흘러내려.
문제는 하나이다. 장윤이 아빠가 언제까지 우리 계속 집에 머무느냐고.
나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음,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 데려간 걸 알아.
음.
그때 이제 구도 소용없단 걸. 바람이 불어오고 내 맘이 실려와도 널 다시 볼 수 없니?
내가 어떻게 그걸 드릴 것 같아? 한 마리도 못 드려.
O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음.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아, 상민이 이런 거 드실 자격이 없어.
그래 돌아와.
내 생일도 몰라주고 축하도 별로 안 해주니까.
날 떠나줘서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만을 사랑해. 정말 미안해.
음.
만 흘러내려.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정신이 나갔었나봐. 사랑한단 말을 못했어. 미안해서 그 말씀에 너를 못했어. 떠날까봐 My my girl, my girl.
어쨌든 외숙모 덕분에 이렇게 선물도 받았지?
오늘 밤 너 때문에 창문을 보고 yeah baby 나를 떠나가지 마.
그리고 오늘 엄마 돈 받아서 치킨도 먹게 됐지. 끝났어, 끝났어.
Oh baby 나는 너 하나뿐이야.
이제
그대여 돌아와. 날 떠나줘서 견딜 수 없어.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역시
너만을 사랑해.
그 도움이 안 된다니까.
정말 미안해. 눈만 흘러내려.
음, 음,
정신이 나갔었나봐. 그때 내가 어떻게 너를 떠나가.
음, 음.
너무나 보고파 네가 보고파. 제발 날 용서해줘.
역시 그 집에서 나 상민이 마음 제일 잘 알아주는 사람은 엄마뿐이라니까 역시.
정신이 나갔었나봐. 살며시 안아주고 싶어. 살며시 보고 싶어.
오늘 내가 엄마한테 뒤늦게 엄마가 오늘 뒤늦게 아셨나 봐.
그대 품에서 자고 싶어.
내가 오늘 나 상민이 생일이었다는 걸 뒤늦게 아셨네.
Yeah. 뚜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 뚜뚜뚜뚜 따라나.